그러면은 최근에 그런 기분 전환으로 읽은 책 중에 혹시 좀 인상 깊었던 책이나 추천하고 싶은 책?
네네. 제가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는데 이새벽 일러스트레이터님의 고양이 임보일기라는 책을 추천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애초에 이 책은 고양이 그림일기라는 책이 먼저 나왔었는데 제가 그걸 윤정이한테 선물 받아서 읽었는데 처음에는 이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림체가 보통 웹툰이나 그런 거랑은 좀 달라요.
음,
약간 장자크 샹베 같기도 하고 이제 되게 그런 웹툰의 그런 코마코마 칸칸이 그려져 있는 그런 그림이 아니라 하나의 그런 작품 같은 그런 일러스트들인데 이제 여기에 보면은 웹툰이 아니라 글씨가 있는 그런 그림이 곁들여진 약간 수필집처럼 저한테 다가왔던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임보일기는 이새벽 작가님이 애기 고양이 5마리를, 임보라는 거는 임시보호의 줄임말인데 애기 고양이 5마리를 굉장히 어릴 때부터 완전 아기 때부터 케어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런 입양을 보내는, 무사히 입양을 보낼 때까지의 이야기를 담은 책이에요.
음. 완전 아깽이 때지. 음, 어,
근데 이 5마리의 캐릭터를 일단 너무 섬세하게 관찰을 하시는 데다가 역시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관찰력이 정말 남다르시더라고요.
와, 너무 귀엽고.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면은 독자들도 정말 이 5마리 하나하나가 너무 뚜렷하게 다 누가 누군지 각인이 되고 너무 애정이 담기고, 그리고 막 임보를 하나하나 임보처에서 이제 떠나가지고 무사히 입양을 갈 때마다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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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근데 정작 이분은 그렇게 여기서 울어야 돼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슬픈 거지, 보는 사람은.
<laughs> 네. 덤덤하신 분이에요. 네네.
맞아.
그래서 이제 그런 문장이나 그림 하나하나가 정말 가슴에 파고드는 그런 엄청 좋은 책이고, 여러분 진짜 꼭 소장하시고 사보시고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맞아. 그러니까 고양이를 맞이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것의 어려움도 있고 당연히 되게 조심스러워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잘 짚어주시고.
네. 맞아요. 네. 네. 이 책에 나오는 표현인데, 고양이가 5마리면 애기 고양이를 돌보는 일은 더럽고 힘들고 더럽게 힘들다. 정말 더럽게 힘든 일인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그게 5배인 거잖아요. 5마리면은.
맞아.
그래서 이제 그런 굉장한, 굉장한 분인 거죠, 이분은.
맞아. 그리고 원래 집에 있던 고양이가 하나 있었고 또 길냥이도 한 마리를 케어하시기 때문에 2 플러스 5가 된 거잖아.
흰둥이.
그러니까 진짜 보통뿐이 아닌 거지.
네. 그래서 보통분이 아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고양이에 관심이 없는 분이나 있는 분이나 모두 재밌게 읽으실 수 있는 책입니다.
이전에 나온 책도 되게 좋았었어요. 고양이 그림 일기.
네, 고양이 그림 일기.
너무 너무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했고 고양이 임보일기도 재밌게 보셨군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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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제가 번역을 한 책들인데, 이거는 증세를 해서 증세가 나올 때마다 하나씩 주셔서 원래는 더 많았는데 다 나눠줬고요. 근데 증세를 했다고 다 주시는 건 아니고 이거는 인세로 계약을 했기 때문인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하나씩 주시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이 책들의 원서랑 네, 네네, 작업용 도서랑 제가 이제 읽고 싶은 원서 같은 게 좀 쌓여 있고.
음. 아, 작업용 도서들이구나. 음, 음.
네, 근데 좀 원래 이 책장을 살 때는 되게 체계적으로 뭔가 했었어요. 여기는 한국 소설 섹션이다. 여기는 일본 <laughs> 소설 섹션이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책이 많아지니까 자꾸만 이렇게 뽑게 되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되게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이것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림책들인데 저희 아기가 울 때 여기에 데려와서 이 표지를 보여주면 울음을 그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있어요.
음. 이거 실용서네, 알고 보니까.
그쵸?
아, 아이의 울음을 그치게 하는.
<laughs> 그쵸, 그쵸. 네, 이런 이 안자이 미즈마루님의 책이라든지 저희 애가 <laughs> 표지를 보는 걸 좋아해서.
음. 어,
그리고 이 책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네.
네.
이거는 나온 거야?
안 자는 애 누구야?
아, 그러네.
한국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안 자는 애기를 귀신이 잡아간다.
잡아가?
이렇게 귀신이 이렇게 데려가고 있죠?
음, 음,
엄청 무서운 내용인데 엄청 귀엽죠?
그러네.
<laughs> 일본에서 이 책 너무 히트해서 막 티셔츠로 나오고 막.
아, 진짜?
<laughs>
한국에도 나왔을 수도 있겠다.
네네, 제가 안 찾아봤는데.
근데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 발견한 책을 한국에, 아, 이거 안 나왔으면 소개해야겠다 하고 막 사오기도 하고 그러겠네요.
네네. 네. 사온 게 엄청 많죠. 근데 <laughs> 제가 검토를 못 해가지고 지금 일정 때문에.
언제 검토하고. 음,
네, 그렇습니다.
역시 일본 책이 아무래도 많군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무라카미 하루키예요. <laughs> 좀 부끄럽죠?
와,
근데 어쩌겠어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읽은 작가니까.
좋아하는 마음을 어떻게 숨기겠어.
근데 제가 오랜 시간 읽은 작가기 때문에 최근작의 완성도를 떠나서 일단 나오면 사 모으고 있고요.
음, 애정이 있죠. 뭐, 탑3 뽑아줄 수 있나요? 하루키 책 중에.
일단은 바람의 노래를 들어라를, 이거는 아마 절판된 버전일 텐데.
와, 이거 진짜, 와, 열림원 시절에.
네. 네, 저도 제 거를 후배한테 줘서 어렵게 다시 구했어요. 헌책으로 다시 구했어요.
음,
그랬더니 막 편지가 막 <laughs> 써있고. 아무튼 이거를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고 어느 페이지를 펼쳐봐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때 제가 이 책을 처음 접했을 때의 쇼크나 이 무극적한 분위기, 그런 어떤 팝송이 흐르는 듯한 그런 이제 분위기를 엄청 느낄 수가 있는 책이죠.
음, 음, 음.
하지만 줄거리를 요약하려면 절대로 줄거리를 <laughs> 요약하지 못하는 그런 책입니다.
저게 데뷔작이죠.
네네, 이게 부엌에서 앉아서 썼다는 전설의 데뷔작이죠.
그쵸. 어떻게 저런 데뷔작을 써?
그래서 이제 신인상을 받으면서, 군조 신인상을 받으면서 떠오르게 됐죠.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책은 아무래도 이게 너무 제 취향이 너무 뻔하지만 상실의 시대를 꼽아야 되겠어요.
음,
근데 이게 원래 나왔던 책이고 이게 민음사에서 나중에 하드커버로 다시 나왔어요.
그쵸.
네.
했는데.
그래서 노르웨이의 숲이라는 원제를 따라서 다시 나왔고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붙인 제목이었죠.
음, 음,
상실의 시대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댄스 댄스 댄스나 양을 쫓는 모험 같은 그런 환타지스러운 색채와는 달리 엄청 리얼한 책이잖아요.
음, 음, 맞아요.
리얼한 연애담이었죠. 그래서
내가 고등학생 때 저걸 읽고서 너무 충격을 받았던 <laughs> 기억이.
맞아요. <laughs> 이런 야한 책을 고등학교 때?
시험 직전에 막 읽고.
맞아요. 생각보다 야하지 않습니다. 어른이 돼서 다시 읽어보니까 그렇게 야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 청춘이 생각나는 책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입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좀 어렵지만 제가 되게 많이 읽은 거는 무라카미 라디오라는 수필집인데
아, 진짜 이것도 재밌었어.
네, 이거는 소설이 아니에요.
너무 재밌어.
수필인데 저는 하루키 수필을 훨씬 더 지금 생각하면 좋다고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재치 있게 쓰지라고 싶은 그런 게 엄청 짧은 호흡으로 나와 있어요.
음, 음.
근데 하루키님이 자기는 이런 글이라면 얼마든지 쓸 수 있다라고 <laughs> 네, 어느 인터뷰에서 말해서 제가 기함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부러워. 어. 아, 진짜 탑3 다 아무래도 최근작은 아니지만 다시 읽어도 여전히 좋은 작품들이군요.
네네네. 그쵸. 네. 그쵸.
그렇다.
네네. 이것은 네, 세계문학 섹션입니다.
그렇군요.
네, 너저분하군요.
<laughs> 이미 늦었어.
<laughs> 너저분하네요. 네, 세계문학 섹션이 있고 여기는 네, 근데 이제 출판사별로 좀 꽂아보려고 했었어요.
그렇군요. 이야, 기타 등등.
애초에는.
저 문학동네 민음사 마음산책 M사들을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네, 네, 잘 지켜지지 않았지만 예, 어떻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는 무슨 만화책들이 엄청 많고.
네, 네, 저의 자양분이죠. <laughs>
번역가 L의 8알은 이것인가요?
네, 제가 어릴 때부터 엄청 만화를 좋아하는 애였기 때문에.
일본어를 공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도 그러면 만화나 애니메이션이 좋겠죠?
그쵸. 특히 그 만화책은 여러분 정말 좋은 게 후리가나가 다 달려 있어요.
음,
무조건.
음,
아무리 쉬운 한자라도 후리가나라는 건 뭐냐면은 한자를 어떻게 읽는가 하는 건데 이제 여기에 조그맣게 위에 달려 있어요.
음,
어떻게 읽어라가.
맞아. 일본어 배울 땐 그게 참 힘들죠.
근데 소설에는 굉장히 어려운 한자에만 달려 있는데 만화에는 다 달려 있기 때문에 만화책을 엄청 집중해서 여러 번 읽다 보면 좀 한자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는 이제 그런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고양이 그림 일기 여기 있네요.
맞아. 다 찾아봐야 돼. 음, 음, 음. 아, 네. 진짜 명작이지.
네, 네, 명작이죠.
음.
많이 팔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새벽님과 어떤 관계도 없지만 <laughs> 많이 팔렸으면 좋겠어요.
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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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일 뿐입니다.
우리 둘 다 그냥 팬일 뿐이고. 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렇군요. <gasps>
네.
번역가의 산책.
베가본드는 왜 뒤에가 안 나오는 걸까요? 잘 모르겠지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서재까지 공개하시고.
네, 좀 부끄럽죠. 아담해서 좀 부끄럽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되게 알짜배기 같네.
어쩌겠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